정빈아, 소화기 사용법을 알려줄 거야. 소화기 사용법은 먼저 첫 번째 안전핀 뽑아. 안전핀 뽑고 이렇게 딱 뽑아. 뽑고 이 호스 있지? 호스를 여기에서 불이 났어. 그럼 불난 방향으로 이렇게 해. 그 다음 이제 불난 방향에서 이거 여기 레버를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누르면 여기서 나오겠지? 그럼 어떻게 쓸어야 돼? 이거 바닥 쓸듯이 이렇게 휘 쓸어야 돼. 알았지? 정빈이 한번 해봐. 어, 진짜 누르면 안 돼. 어, 해봐. 여기에 불났어. 해봐. 말 설명하면서 해야지.
안전핀을 뽑는다.
어, 잘했어.
호스를 뺀다.
어, 진짜 누르면 안 돼. 옆, 옆으로 빼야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레버를 누른다.
어.
바닥을 쓸듯이 뺀다.
와, 잘했어. 어, 기다, 기다려.
아, 이거 진짜 뿌리고 싶은데.
어, 정빈아, 그리고 어, 했어. 형이 할게 이제. 정빈아, 그리고 불이 났어.
응.
그럼 불 나면 자, 대피해야 될 거 아니야. 대피해야 돼. 계단으로 대피해야 돼. 대피할 때 어떻게 대피해야 되냐면, 음, 여기에다가 뭐 물을 적신다든지 갖고 코하고 입만 이렇게 막으면서 낮은 자세로 이렇게 대피하면 돼. 연기 안 마시게. 만약에 뭐 자, 지금 반팔 입고 있으면 수건이나 손수건, 어, 그거 갖다가 물 묻혀갖고 이렇게 똑같이 해갖고 코하고 입만 막고 무슨 자세로? 어, 낮은 자세로 그렇게 가면 돼.
아.
잘했어.